청소년이 돼서 어, 육체가 자라면 그 마음도 자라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성장통이 청소년들에게도 늘 생기는 것이죠. 또 공동체가요, 어, 또 커지면 그 공동체가 커지면 필요한 행정적, 관계적 문제들이 어, 더 많이 생깁니다. 예, 문제를 잘 해결하게 되면 이 성장과 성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초대교회가 성장하면서 여러 가지 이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에 빠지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면서 이 사람들이 원망과 불평 가운데 빠지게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를요, 일곱 집사들을 세우면서 해결받게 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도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고 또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 말씀도 보면 그때의 제자가 어떻게 되었어요? 더 많아졌다. 이 제자라 하는 것은 바로 이 성도들이죠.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더 많아진 것이에요. 많아진 것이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많아지면요, 더 많은 필요가 있어요. 어, 관계적 문제가 생기고요, 행정적 필요가 더 생깁니다. 근데 더 많아짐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일이 생겼냐? 헬라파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초대교회 안에는요, 히브리파 유대인들도 있었고 헬라파 유대인도 있었어요. 헬라파 유대인들이라 하는 것은요, 헬라어를 쓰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당시 이 지중해 연안에서요, 유대를 떠나서, 그러니까 유대 본토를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이주해 간 거예요. 그곳에서 살면은 대부분 지중해에서는 당시에는 예 헬라어를 썼단 말이에요. 그리스어라고 부르죠. 그리스어. 그리스어를 썼단 말이에요. 그리스어를 쓰는 사람들이 있다가 다시 고향 유대 땅으로 돌아오게 된 사람들, 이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헬라파 유대인들을 불렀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오랫동안 나가서 살다 보니까 헬라어에는, 그리스어에는 융, 융통하지만 그들은 정통 이 히브리어, 바로 당시 쓰고 있었던 아람어에는 잘 유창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정통 유대인들, 유대 땅에서 살던 사람들은 아람어라는 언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일상 언어가 아람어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종교에서는 예식을 진행할 때는 과거에 있었던 이 히브리어를 예식 때는 많이 사용하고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예배를 히브리어로 진행을 하고 또 그리고 이 아람어를 사용해서 전파를 하니까요, 그곳에서 정통 히브리인들은 다 예배 드리고 또 신앙생활하는데 큰 어려움 없지만요. 그러나 이제 어, 외국에 나갔다가 그곳에서 살다가 그쪽 언어만 배워서 돌아온 이 그리스어를 쓰고 있는, 헬라어를 쓰는 사람들은요, 이 구제에서 빠지게 되고 소외되는 일들이 자꾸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의 인력의 부족도 있었겠고, 또 그리고 어, 또 언어적 차이로 인해서요, 그 교회 안에서요 이 구제하는데 소외되는 인물들이 자꾸 등장하게 되는 것이에요. 자꾸 구제할 때 소외가 되니까요, 원망과 불평이 그것으로 인해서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왜 우리는 이 교회 구성원 안에 있는데 우리에는 관심이 더 적냐? 왜 우리에게는 더 많은 이 혜택이 돌아오지 않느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서로 원망과 불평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장에는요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문제가 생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때요, 교회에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을 의탁하고 의지해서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공동체가요 다 지혜를 모두어서요 함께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할 때에 공동체는 이 문제 때문에요 오히려 성숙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서 이끌어 가잖아요. 여러분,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는요 정말 위대한 선지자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또 그렇게 인도하심을 받았던 선지자가 모세 아니었습니까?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는 뭘로 인도했어요? 불기둥으로, 밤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앞서서 인도하면서 이끌어 갔단 말이에요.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그뿐만이 아니죠. 아침에는 아침마다 뭘 내려줬어요? 만나를 내려줘서 그들이 먹고 마실 수 있도록 만나를 내려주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만나를 먹고 살아간 민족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기이한 방법으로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고 위대한 선지자 모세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 직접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아침마다 만나를 내려주심으로 그렇게 인도하고 있었는데 이, 가, 이 광야길을 걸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런 원망과 불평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문제도 있었고 원망과 불평도 끊임이 없었어요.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요 광야길을 걸어가는 것은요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물이 부족하기도 하고 또 관계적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여러분 다양한 문제들이 그 가운데서 늘 일어나기 마련이었던 것이죠. 길을 돌아갈 때는 원망과 불평이 생기는 것이고, 여러분 그래서 그 가운데서 원망과 불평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모세는 그 문제를 이스라엘과 함께 어떻게 해결했어요? 하나님께 엎드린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물은 줄 믿습니다. 그러고 나서요 그 가운데서 질서를 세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다시 공동체가 더 성숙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하면서 광야길을 걸어갈 수가 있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어떤 문제들을 마주했을 때요, 그 문제 일어나는 것들은요, 성장통이라는 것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원하시는 대로 질서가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공동체가 성숙하게 되는 거예요. 성숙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로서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김진홍 목사님이 있어요. 여러분, 그 김진홍 목사님은요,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요, 대한적십자 적십자 봉사자, 봉사상 금장을 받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는 이제 팔십 권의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참 잘 알려진 목사님이시기도 하죠. 여러분, 근데 그가 처음 교회를 세울 때 세운 교회 이름이 활빈교회를 세웠어요. 활빈교회. 예, 활, 이게 그 살활 빈, 가난할 빈, 그래서 가난한 사람을 살린다라는 이름으로 이 활빈교회를 세웠는데요. 청계천에 있는 깡패들, 그 사람들을 교화시켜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교회에 나오도록 해서 신앙생활하는 신앙의 공동체로 세웠단 말이에요. 그들이 주의 복음을 듣고 나서 마음이 변화돼 가지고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이제는 구제하는 사람들이 되자라고 그들이요, 깡패들이 변화돼 가지고 그렇게 교회를 세웠는데, 그런데 그 교회에 문제가 없었냐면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언제 문제가 생겼냐? 음식을 먹는 시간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음식에 이 뭐 물고기 그 갈치 토막이라도 큰 게 나오면은 왜 나는 갈치 토막을 조그만 거 주고 왜 저 사람은 큰 걸 주고 나는 조그만 거 주냐, 이런 시답지 않은 문제 가지고요 다투는 거예요. 계속해서 다투는 거예요. 이런 문제 가지고. 그래가지고 도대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하다가요, 어, 이, 너도 나도요 자기가요 어, 나누는 사람 해야겠다. 나누는 사람은요 자기가 많은 것을 가져갈 수 있고 더 큰 걸 차지할 수 있으니까 너도 나도 내가 나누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진우 목사님이 기도하다가 이렇게 규칙을 세웠어요. 나누는 사람이 가장 늦게 가져가고 나누는 사람이 가장 적은 것을 가져간다라는 규칙을 세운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요 나누는 사람이요 가장 적은 것을 가져가고 또 맨 늦게 가져간다는 것이 확실해지니까요 나눌 때요 불평이 사라지고요 또 그래서 이 질서가 세워짐으로 교회 공동체가 바르게 세워졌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 가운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질서가 바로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질서가 무너지면요 다툼밖에는 일어날 게 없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윗질서를 잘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교회 공동체가요 잘 세워지는 거예요. 성경에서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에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뭘 만나면요 시험을 만나거든 도리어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히 참으로 기쁘게 여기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삼 절 보니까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믿음의 시련이 뭘 만들어줘요? 인내를 만들어요. 시련이 다가오면 우리 신자는 무조건 인내하게 돼 있어요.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결국 사는 사 절, 인내를 온전하게 이루라. 그러니까 인내를요, 그냥 이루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이루라고요? 온전히 이루라는 거예요. 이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인내하면 인내할수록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인내하면 인내할수록요, 그 사람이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이요, 뭐라고 하냐? 시험 당했을 때 인내하고 인내를 통해서요, 온전히 이루면 그것으로 인해서 조금도 부족함 없는 사람으로 세워지고 공동체로 세워지고 그렇게 세워진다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문제는요, 성장통은 늘 일어나기 마련이에요. 회사가 성장하든지 자녀들이 성장하든지 교회가 성장하든지 모든 그 성장에는 성장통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그 문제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느냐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간구하고 공동체가 함께 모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문제를 위해서요, 주님의 질서대로 따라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교회든 가정이든 모든 것이 질서 가운데 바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요, 이 사도들에게요, 사도들이 이 문제가 생긴 것으로 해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 사도행전 육 장 이 절과 사 절 보니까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가지고 이르되, 불러서 이제 제자를 다 모아놓고 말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 접대가 뭡니까? 여기서 말하는 앞에서 일어났던 구제죠, 구제요. 헬라파 과부들에 대한 구제죠. 구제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구제가 뭐 쓸데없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구제도 필요하지만 또 더 중요한 일들이 있잖아요. 더 중요한 일, 말씀과 기도. 여러분, 교회에서요, 말씀과 기도 없이 구제만 하면 돼요, 안 돼요? 아니, 여러분, 말씀과 기도 없이 하나님 섬기는 거 없이 구제만 한다고 되는 것 아니잖아요. 여러분, 교회에서는 말씀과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일도 해야 되니까 이런 일들은 어떻게 하냐? 삼 절 보니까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삼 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요? 성령도 충만하고 지혜도 충만하여서 어떤 사람이요? 공동체 가운데서 잘 다듬어져 가지고 칭찬받는 사람들 일곱 명을 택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뭐 하자는 거예요? 맡기자는 거예요.
사 절. 그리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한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물론 이 모든 구제한 일도 이 사도들의 그 순서 안에 들어있겠죠. 사도들이 해야 될 일들이죠. 하지만 사도들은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 중심을 둘 테니까 이 일곱 집사님들이 이 구제하고 섬기고 나누는 일에 열심을 가져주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서요, 직분자를 세우잖아요. 집사들을 세우고 또 그리고 권사님들을 세우고 장로님들을 세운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 그것은요, 뭐 하려고 세운 거예요? 교회를요 잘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세운 줄 믿습니다. 아, 교회를 잘 섬겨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확장하고 그리고 교회를 잘 세우기 위해서 직분자들을 세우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여, 그가, 그는 누구이겠어요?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은 뭘로 세웠어요? 사도로 세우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세우고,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목사도 세우고, 어떤 사람은 교사도 세웠어요. 이런 직분자들 또 이런 지도자들을 세운 이유가 뭐냐? 십이 절에 이유가 있어요. 이는 이런 직분자들을 세운 이유가 뭐냐? 성도들을 뭐하게 하려고요? 목사님 세워서 뭐하게 해요? 성도들을 온전하게 해서 무슨 일을 하게 만들어요? 봉사의 일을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봉사 일을 하도록 시키도록 불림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아멘. 봉사 일을 하게 만들어가지고 여러분 신앙을요 온전하게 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제가 세워진 자예요. 여러분 신앙을 온전하게 하고 봉사 일을 하게 해서 뭘 세우려고요? 그리스도의 몸이 뭡니까? 그리스도의 몸이 그리스도의 몸이 뭐예요? 교회 아닙니까? 교회 공동체를 세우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직분자들을 세운 목적이 있어요. 성도들을 온전하게 해가지고 봉사 일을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한 것이에요? 직분자들을 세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그러니까 교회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는요, 성도들이 다 뭐 해야 되냐? 여러분 개개인이 믿음 가운데 세워져 가지고요, 교회에서 봉사의 일을 열심으로 감당하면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세워주길 원해요? 원하시는 분들만 아멘. 싫으신 분들은요, 양말 물고 일어서 가지고 두 손 들고 일어서 보세요. <laughs> 여러분, 다 우리 다 여기 있는 분들 다 교회가 세워지기 원하잖아요. 그러면요, 그러려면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온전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예배 나오라고 하면 예배 드리고요, 함께 예배를 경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요, 말씀을 배우려고 하면요 말씀 배우는데 힘쓰고요, 전도하게 하면 전도하고요, 기도하게 하는 데는 기도에 함께 따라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그리고요, 오늘 우리가 여러분에게요 봉사의 직분들을 주게 되었을 때, 여러분, 내가 여러분의 맡긴 직분에서 무슨 직분이 되었던 그 직분을요 열심히 감당하면 교회가 세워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 그런데 내가 열심히 감당 안 하면요, 아, 그러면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요 제가 맡은 역할은요 여러분들을 봉사를 시키는 일이에요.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시키는 거예요. 목사님 왜 이렇게 자꾸만 시켜야 되냐고 말씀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제가 맡은 역할이 바로 그 역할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도록 주님께서 사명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받은 사명을 어떻게 해야 되냐? 열심히 감당해야 돼요. 이 주인이요, 이 타국에 갈 때에 종들에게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겨주고 갔어요. 간 사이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 열심히 일했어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일했어요, 안 했어요? 일을 안 했어요. 주인이 다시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막에 모여라 했더니 다섯 달란트 가진 사람은 제가 열심히 일해서 몇 달란트를 남겼어요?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라고 가져오니까 주인이 뭐라고 말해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게 큰 것으로 맡겨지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라고 말한 것이에요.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도요 또 두 달란트를 남겨서 주인에게 가져왔어요. 그래 주인이 뭐라고 말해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게 큰 것으로 맡겨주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여러분 성경 보니까요 다섯 달란트 받았던 사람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하고 칭찬과 보상이 틀려요, 달랐어요? 똑같았어요. 똑같어요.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몇 달란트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지 두 달란트를 받았던지, 아 내가 말씀 전한 일만 그런 사람들이 부럽습니까? 여러분 그런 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있고, 찬양하는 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있고, 피아노 치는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있고, 여러분 오늘 주방에서 뭔가 음식을 맛있게 만든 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있고, 여러분 내가 뭔가 봉사하는데 그리고 구제하는데 섬기는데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교육하는데 받은 달란트가 다 다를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달란트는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겨주신 대로 충성을 다해 섬기는 것인 줄 믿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로 팔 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그러니까 우리에게 각자에게 은혜를 주셨잖아요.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같아요? 각각 같으니 각각 다르니, 혹 예언하는 일은 믿음의 분세대로, 예언은 바로 이 말씀 전하는 일이에요. 칠 절 팔 절 팔 절 혹 위로하는 자는 무엇은 이로요? 위로하는 일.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을, 다스린 자는 부지런함, 긍휼을 베푼 자는 즐거움으로 행할지니라. 각자에게 은사가 다르다고요? 같다고요? 아니, 아니 같다고 다르다고요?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따라서 충성스럽게 섬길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상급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랬더니 사도행전 육 장 오 절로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해서 믿음과 성령이 어떤 사람이요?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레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가되고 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해가지고 지도자로 세운 것이죠. 그랬더니 육 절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했더니 어떤 역사를 하냐? 칠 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 수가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 제자들을 세운 기준이 있어요. 행정적으로 뛰어난 사람들 굳이 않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세우면 좋을 것 같은데 기준이 뭐였어요? 뭐가 충만하고요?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있고 뭐요? 칭찬받는 사람, 이런 사람을 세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겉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것이고 성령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을 세운 것이잖아요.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어떻게, 어떤 자가 성령 충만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성령 충만한 줄 믿습니다. 주님을 가까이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순종해 살아가고 주님을 이렇게 가까이 하는 사람, 여러분 칭찬받고 지혜 있는 사람은요, 공동체 내에서 잘 단련되고 연단되어서 공동체 일들을요 잘 섬기고 사랑으로 봉사해내면서 공동체 내에서 칭찬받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공동체도요, 이런 일꾼들이 세워질 때요, 여러분 교회가요 날로 부흥되고 하나님 나라가 성숙되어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직분자들이요 다 되었으니까요, 우리는 뭐하기 힘써야 되냐? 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힘써야 될 것은요, 우리 각자가 성령 충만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공동체 내에서요 지혜롭게 내가 잘 만들어져서 여러분 칭찬받는 사람으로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엘림교회가 주님 앞에 여러분 칭찬받는 성숙한 교회로 성장하는 믿음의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를 드립니다.